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LG전자 위아래로 제스처만 그래도 위험관리 라는 제목으로 LG전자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3월 31일 일요일입니다. LG전자가 상당히 좀 답답한 흐름이에요. 상승 전환하려는 제스처는 있었지만 여전히 지금 박스권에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박스권에 있을 때는 사실 손을 빼는 게 맞아요. 손을 빼고 매수 타점 정해놓고 돌파하면 이제 매수하면 되는데, 또 그렇지 못하고 계속 보유하고 계시는 분은 박스권 하단 이탈에 대비해서 위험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LG전자 차트 한번 볼게요. LG전자의 주가 분석 펀더멘탈 보고 일목균형표랑 캔들 차트로 파동 현재 위치와 주가 추세 지속 전환 여부 진단합니다. 수급 살펴보고 매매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LG전자 실적은 뭐 나쁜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가총액이 16조, 영업이익이 4조, 뭐 이러면 한 4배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렇죠. 자동차도 한 3, 4배 정도거든요. 근데 이제 틀린 건 있어요. 배당이 없습니다. 배당이. LG전자가. PBR도 다소 높은데 자동차랑 틀린 점은 배당이 없어요. 그런 점에서 주가 흐름이 차이가 날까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LG전자 지금 답답한 흐름인데 차트 한번 보시고 그렇죠. 대응 방안 한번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LG전자 일목균형표 월봉 차트입니다. 보니까 까만색 전환선이 지금 상승했다가 반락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 가운데 주가가 지금 전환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한 8개월 정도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상승세라고 볼 수 없, 하락세입니다. LG전자 일목균형표 주봉 차트인데, 주봉 차트 보니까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아래에서 지금 하락하다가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거를 구름대 밑에 있기도 하고 하락세로 봐야 됩니다. 하락세인데 지금 주가가 반등이 나와서 전환선과 기준선 사이에 있습니다. 하락했다가 반등해서 지금 횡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추세 전환인지 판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일목균형표 일봉을 보니까 저 상승을 시도하다가 사실 구름대 밖으로 나갔었거든요, 주가가. 그래서 상승을 시도했는데 재차 다시 하락이 나오면서 반락이 나오면서 지금 구름대 하단으로 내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까만색 전환선 빨간색 기준선 구름대 정배열은 되어 있지만 주가 자체가 또 내려왔어요, 구름대로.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하락세로 전환할 우려가 있습니다. LG전자 참 어떻게 보면 참 어렵네요.
LG전자 지금 캔들 차트 월봉입니다. 사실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5월선, 까만색이 5월선인데 5월선이 하락하는 가운데 사실 20월선, 60월선 밑에 있기 때문에 하락하는 가운데 캔들이 3개월째 지금 5월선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하락세는 맞습니다. 근데 거래도 줄고 저점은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세로 전환되는 거 아니냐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맘대로 되지는 않죠. 어차피 결국 세력이 주가는 올리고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20주선이 하락하고 있고 이게 주봉 차트인데 그 밑에 이제 5주선 있는데 거의 수렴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20주선 돌파하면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아주 좁은 지역 내에 박스권 비슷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 LG전자 캔들 차트 일봉입니다. 일봉을 보니까 지금 61선이 중요한데 61선이 완만히 하락하는 가운데 사실 61선을 지금 두 번이나 지금 올려놨었거든요. 근데 계속 다시 한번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지금 보니까 LG전자가 9만원이 저점이었고 저점을 올려놨어요. 92,000원. 여기 또 저점을 또 올려놨는데 95,000원. 그렇다고 해서 고점이 또 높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고점도 내려오고 있어요. 그렇죠? 고점도 내려오고 있어서 저점과 고점이 내려오는 이른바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잘 보면 삼각형처럼 안 보이지만 아무튼 삼각수렴 패턴인데 이렇게. 근데 아직 <clears throat> 삼각형을 완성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예를 들어 여기서 지지를 받더라도 조금 더 이 삼각형을 계속 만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삼각형 제가 너무 과도하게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점이 올라가는 게 고점이 내려오는 것보다는 커서 고점은 완만하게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저점은 조금 더 급하게 올라가는데 고점 올라가는 것도 사실 길기가 완만합니다. 그래서 박스권이라고 봐야 돼요. 박스권. 박스권. 이 상승 전환 시도를 하긴 하고는 있는데 박스권입니다. 박스권. 조금 답답한 흐름이다. LRS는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음으로 떨어졌고 RSI도 50 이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데드 크로스 나서 지금 MACD oscillator 지금 자랐고 스토캐스틱은 완전 dead cross, all dead cross 나서 지금 전부 다 하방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변하는 이유는 그렇죠. 안 봐도 뻔하죠. 예, 세력입니다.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락시키고 싶은 거죠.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리고 기관도 별로 안 사고 있고, 그래서 좀 주의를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대응법을. 그렇죠. 이거는 그렇죠. 손절 라인을 잡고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를 또 손절 라인 잡으면 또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을 좀 이 정도. 지금까지 저점을 잘 깨질 않았거든요. 그러면 92,000, 93,000원 손절 라인 잡고 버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안 내려올 거라고 지금까지는 저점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93,000원까지 내려오면 손절을 하는 게 맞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또 새로운 양상으로 가는 거거든요. 고점을 돌파하려고 몇 번 시도를 했는데 이게 성공을 못하니까 다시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10만, 그렇죠. 10만 700원. 여기 돌파하면 매수할 수 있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올리려고 했으나 여의치 않았던 것 같아요. 매물이 망하거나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죠. 내려가야죠. 그래서 93,000원 이탈하면 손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은 10만원, 10만 700원 뭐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G전자 지금 딱 보시면 엄청난 지금 박스권에 있긴 해요. 보면 선을 그릴 수 없을 정도예요. 위에도 박스권, 아래도 보면 9만원과 10만원 사이의 박스권입니다. 그렇죠. 그 얘기는 아무튼 아래로 가든 위로 가든 이 가격을 통과해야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사실 LG전자가 10만원 돌파해도 고점은 좀 많습니다. 11만 1,000원대에도 고점이 있어서 이거 돌파해야 되고 13만원을 돌파해야 되는데 조금 생각보다 훨씬 더 답답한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박스권. 예, 뭐 이렇게 해서 지금은 보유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유하시죠. 예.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